타코피는 카메라로 소녀의 얼굴을 찍었다. 찰칵하는 소리가 아니라 퍽하는 소리와 함께. 그게 그의 첫 살인이었다. 의도치 않은 결과에 온몸이 굳어버린 타코피. 하지만 그를 바라보던 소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말했다. 죽여줘서 고마워. 소녀의 미소는 살인이 구원이었다고 말하는 듯했다. 하지만 그 구원 속에서 지울 수 없는 의문 하나가 싹 텄다. 정말 그렇게 생각해? 원죄. 들어는 보셨겠지만 익숙한 단어는 아닐 겁니다. 종교적인 의미를 걷어내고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렇습니다. 모든 비극을 불러온 근원적인 문제. 그리고 오늘 A정류장에 정차한 타코피의 원죄는 바로 그 문제가 대체 무엇이었는지를 집요하게 파고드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이 작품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의 질문을 계속 던집니다. 대체 무엇이 잘못됐길래 이 소녀는 이토록 불행해야만 하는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지금부터 흩어져 있는 비극의 퍼즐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려 합니다. 첫 번째 조각, 가해자 키라라자카 마리나. 이 비극의 퍼즐 그 첫 번째 조각은 가해자 키라라자카 마리나입니다. 그녀는 주인공 시즈카를 향해 순수한 악의를 보입니다. 공책을 숨기는 걸로 시작해서 폭언을 날리고 더 나아가서 무자비한 폭행까지. 그녀의 괴롭힘은 날이 갈수록 집요하고 잔인해지죠. 당연히 우리는 분노합니다. 저 악랄한 가해자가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고 그렇게 단정하게 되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이 작품은 우리가 완성한 퍼즐을 흐트러뜨리며 질문을 던집니다. 작품은 굳게 닫힌 마리나의 마음을 열고 그녀가 매일 마주하던 또 다른 지옥을 직접 보여줍니다. 아버지의 외도, 그리고 그 분노를 딸에게 쏟아내는 어머니의 끔찍한 학대. 그렇습니다. 최악의 가해자였던 그녀 역시 또 다른 지옥의 가장 연약한 피해자였던 겁니다. 물론 이것이 마리나의 폭력에 면죄부를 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깨닫게 되죠. 이 비극의 모든 책임을 고작 열 살짜리 소녀의 어깨에 짊어지게 할 수는 없다는 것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리나 한 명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 아니라면 우리는 퍼즐의 다음 조각을 살펴봐야만 합니다. 두 번째 조각, 방관자 아즈마 나오키. 가장 큰 비극은 악한 사람들의 압제와 잔인함이 아니라 그에 대한 선한 사람들의 침묵이다. 방관하지 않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을 우리는 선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그 도움의 동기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작중의 나오키는 분명 시즈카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도움을 계속해서 외면했죠. 왜 그랬을까요? 그의 손길 밑에는 형처럼 될 수 없다는 깊은 열등감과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해 생긴 뒤틀린 인정욕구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나오키의 도움은 시즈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결핍을 채우기 위한 몸부림이었던 겁니다.
그렇기에 그의 도움에는 진정한 소통이 없었고 깊은 트라우마에 갇힌 시즈카는 그 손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잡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시즈카가 시체 은폐를 위해 나오키에게 도움을 청한 것 역시 그에게 마음을 열어서가 아닙니다. 타코피가 자신을 위해서 마리나를 죽여준 것처럼 타인을 자신의 욕망을 위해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부분을 기점으로 시즈카는 나오키에게 소통이 아닌 가스라이팅을 시작합니다. 결국 이 둘은 돕고 도움받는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상처를 진정으로 들여다보지 않은 채 각자의 목적을 위해 서로의 고통을 방관하고 이용하는 기묘한 공생관계였던 것이죠. 하지만 이 위태로운 공생관계는 오래갈 수 없었습니다. 마리나의 시체가 경찰에게 발견되면서 이들의 거짓된 평화는 파국을 맞이합니다. 궁지에 몰린 시즈카는 나오키를 진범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를 가스라이팅하고 나오키는 그 정신적인 지배에 잠식되어 거짓 자백을 하기 직전까지 내몰립니다. 하지만 그를 멈춰 세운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평생 넘어서고 싶어 했던 존재, 바로 형인 준야와의 진정한 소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오키는 마침내 자신의 열등감과 인정욕구로부터 구원받게 되죠. 하지만 그가 떠난 자리에는 더욱 깊은 고립감 속으로 가라앉는 소녀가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번째 조각, 가해자가 된 피해자 쿠제 시즈카. 그녀는 마지막 남은 희망인 차피를 찾아 도쿄의 아버지 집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희망의 문을 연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천국이 아닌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녀를 외면했고 그녀의 전부였던 차피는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지막 희망마저 부정당한 시즈카의 내면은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그녀는 아빠의 세 아이들이 차피를 잡아먹었다는 끔찍한 망상에 사로잡히고 자신을 말리던 타코피에게까지 폭력을 휘두르며 마지막 선을 넘고 맙니다. 이렇게 모든 관계가 무너진 그녀는 두 아이를 납치하는 범죄자의 길에 들어섭니다. 완전히 선을 넘어버린 그녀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마지막 조각, 모든 것을 경험한 이방인 타코피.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시즈카. 그녀를 다시 데려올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타코피는 이번에야말로 그녀의 곁에 그저 머무릅니다. 시즈카가 자신에게 폭력을 휘둘러도, 그녀가 겪은 모든 고통과 절망을 쏟아내도 아무런 정답을 제시하지 않고 그 모든 것을 받아주죠. 시즈카의 상황은 무엇 하나 해결되지 않았지만 이 맹목적인 연대는 그녀에게 아주 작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해피 도구 꽃핀을 이용해서 도둑질을 하던 그녀가 나오키가 남겨준 비상금으로 정당하게 값을 지불하고 음식을 사먹습니다. 그녀는 누군가의 가르침이 아니라 타코피와의 진정한 소통을 통해서 도덕성을 회복한 것이죠. 그리고 긴 이야기 끝에 인간 세상의 고통을 이해하게 된 타코피는 마침내 결론을 내립니다.
이 지옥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은 누군가를 벌하는 것도 직접적인 구원도 아니라는 것을요. 그는 마지막 남은 자신의 힘을 사용해 단 한 번의 기회를 주기로 결심합니다. 아이들이 서로의 상처를 스스로 마주하고 연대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가능성에 모든 것을 건 것이죠. 이러한 타코피의 희생으로 시즈카와 마리나는 화해하고 가장 친한 관계가 되지만 그들의 세상은 여전히 지옥입니다. 마리나의 모친은 딸의 얼굴에 상처를 내고 시즈카의 모친 또한 딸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그녀들을 괴롭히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밝죠. 결국 지옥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그 속에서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서로의 상처를 마주하고 연대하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이라는 메시지는 분명 깊은 울림을 줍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러한 결말을 보고 떠오른 생각은 하나였습니다. 이 작품은 가정학대, 학교폭력, 살인, 가스라이팅 등 매우 무겁고 끔찍한 문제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우리들은 작중인물들과 함께 그 무게에 짓눌려왔죠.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한 방법은 우연히 본 낙서 하나였습니다. 물론 그 낙서가 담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는 매우 크지만 여태까지 쌓아올린 문제의 압도적인 무게에 비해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의 무게가 너무 가볍고 이야기의 전개가 빠르게 진행된다고 느껴집니다. 결국 작가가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최악의 사건들을 나열해간 것처럼 우리도 작가가 전한 메시지에서 멈추지 못하고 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게 되죠. 특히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과연 진정한 소통이라는 기적이 가능할까? 물론 작가가 말하는 진정한 소통과 연대가 중요하다는 건 동의합니다. 하지만 각자의 이해관계, 살아온 환경, 가치관, 그리고 깊이 각인된 트라우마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서로를 이해할 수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렇기에 사람 사이에는 분쟁이 끊이지 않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의 고민에서 끝난다면 다행이지만 여기서 더 나아가서 만약 곁에 함께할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같은 매우 절망적인 상황까지 생각이 닿게 된다면 더욱더 답이 없어지죠. 어쩌면 해결책이 없는 게 당연한 건지도 모릅니다. 이 작품이 보여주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떤 아이들은 학대받고 버려진다는 끔찍한 현실 그 자체이니까요. 물론 이야기의 결말은 연대라는 한 줄기 빛을 보여주지만 그 빛에 닿지 못하는 수많은 현실의 아이들에게는 이 비극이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는 잔인한 선고처럼 들릴 뿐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다 보고 나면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과 구원받지 못한 절망감만이 우리의 머릿속을 맴돕니다.
어쩌면 이 찝찝함과 쉬이 가시지 않는 허무함이야말로 작가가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솔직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마음 한구석에 숨기고 있는 바로 그 감정 말입니다. 그럼에도 내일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여러분들의 앞날이 부디 순탄하기를 바라며 오늘 A정류장에 정차한 애니메이션은 타코피의 원죄였습니다.